가끔 환자분들을 관찰하다 보면 이쪽 코가 당신은 항상 더 많이 막히고 더 막혀서 불편하다고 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왜? 이쪽 코가 넓은데. 근데 사람에 따라서 밤에 잠을 잘 때 습관이 있어요. 한쪽 코만 유난히 막힐 때 가장 첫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증상은 비중격 만곡증이라고 해서 비중격이 가운데 똑바로 있어야 되는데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있으면 이쪽은 좁고 이쪽은 넓으면 이쪽 코만 더 잘 막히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비중격 만곡증 진단을 받고 어, 비중격을 교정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경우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쪽 코가 좁은데도 비중격 만곡증이 이제 있어서 이쪽 코가 훨씬 좁은데도 가끔 환자분들을 관찰하다 보면 이쪽 코가 당신은 항상 더 많이 막히고 더 막혀서 불편하다고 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왜? 이쪽 코가 넓은데. 근데 사람에 따라서 밤에 잠을 잘 때 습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만 누워서 자는 사람이 있고 또 왼쪽으로만 누워서 자는 사람이 있고, 그런 습관이 오랫동안 형성되어 있는 사람은 이제 이쪽으로만 누워서 자다 보면 이쪽 코가 더 많이 막히게 되는 결과를 갖게도 되더라고요. 그 경우를 언제 이제 알게 됐냐면, 어느 분이 이쪽 코는 굉장히 넓고 이쪽 코는 좁은데 이쪽 코만 유난히 막혀서 답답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그랬더니 경추 디스크가 있어서 자기는 이쪽으로는 잠을 못 자고 항상 이쪽으로만 잠을 잤었대요. 그게 한 십 년 정도 지속이 되다 보니까 이쪽 코 점막만 이제 많이 붓고 막히면서 그게 어혈을 형성한 거죠. 이쪽 코로만 잠을, 이쪽으로만 누워서 잠을 자도 별로 이렇게 막히는 걸 잘 못 느껴요. 그러니까 비주기가 있어서 이쪽으로 누우면 이쪽은 막히고 이쪽으로 누우면 이쪽이 막히는 거 조금씩은 경험을 하잖아요. 가만히 있어도 이제 좌우 번갈아 한 시간에서 네 시간 간격으로 비점막이 이제 충혈됐다 말았다 하면서 한쪽 코씩 번갈아 가면서 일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쪽으로만 누워서 자면 이쪽 코만 이제 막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오랫동안 누적이 되면 항상 한쪽 코만 막혀 있어서 불편한데, 이런 상태에서 이제 코막힘을 해결하는 약을 먹게 되면 이쪽 코는 점점 더 뚫리면서 건조해지고 이쪽 코는 막혀 있는 게 원하는 것만큼 이제 시원하게 뚫리지 않으니까 항상 이쪽 코는 막혀 있고, 약을 먹으면 먹을수록 이쪽 코는 점점 더 건조해지고, 그런 경우에 어떤 약을 먹어야 되겠습니까? 이런 경우에 정말 침 치료 말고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침으로는 막혀있는 이 점막은 살살 사혈을 해서 막힘을 해결하고, 이쪽은 위축이 되고 건조한 점막은 또 침으로 치료를 해서 건조증을 치료하고 코 점막을 건강하게 해주는 그런 치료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점막 자체를 건강하게 해주고 또, 어, 코막힘을, 부기를 빼서 코막힘을 해결할 수 있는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침치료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